어, 제가 그 이 수년간 어, 투자를 하면서 그 폭등 또는 폭락에 멘탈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이 댓글을 써주셨는데 이 댓글에서도 많은 고민과 그리고 정성 등이 느껴집니다. 어, 저는 일단 항상 생각하는 것이 틀린 예측과 틀린 기준이 투자의 근거가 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맞는 예측과 맞는 기준, 항상 그러한 것이 근거가 되는가? 그렇지 않지요. 애초에 제 투자와 매매 기준은 예측에 의하지를 않습니다. 물론 저도 전망이나 예측은 하지요. 하지만 그게 투자나 매매의 기준이 되지는 않습니다. 투자나 매매의 기준은 예측이 아닌 대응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전망이나 예측은 그 근거가 있을 테지요. 하지만 앞으로 일어날 현상에 대해서, 말 그대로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 모든 요인을 고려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그 누구도 불가능합니다. 맞췄다고요? 맞춘 사람이 있다고요? 수십억의 아, 모든 이 전 지구의 인류가 동전 던지기 도박에 참여하였습니다. 개 중에 한 사람이 앞면이 연속으로 오십 번 나오는 것에 베팅을 하였고 실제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운이 작용해서 성공한 베팅을 자신이 통제한 것이라고 착각하고 자신의 실력이라고 합니다. 도박에 중독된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하지요. 투자시장에도 특히나 주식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실력이라 착각하고 안다고 착각하고 전문가 행세를 하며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코로나 폭락 후에 상승 시기에 처음 주식 투자를 하며 잠깐 성공을 맛본 사람들 중에 이러한 사람들을 주변에서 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망할 것 같아서, 성공할 것 같아서 그러한 전망이나 예측으로 투자를 해서 성공한 사람이 있다면 이미 그 사람은 워렌 버핏의 열 배, 이십 배 더 성공한 투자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당연히 압도적인 세계 최고의 투자자일 테고요. 성공한 사람이 있다고요? 실력이라면 워렌 버핏처럼 장기적으로 성공했을 거고, 실력이 아니라 운이라면 일리적, 일시적인 것이지요. 운으로 하는 투자와 매매는 어, 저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또 틀린 기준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투자 성패의 주요 요인은 얼마나 많이 아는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보다는 잘못된 것을 맞다고 생각하는 것 또는 중요하지 않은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않나 합니다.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하다면 노벨상 수상한 경제학 박사들은 대부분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투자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동차 산업의 전문가들이 자동차 산업에 투자를 제일 잘한다면 현대차 엔지니어들이 대부분 테슬라에 투자하여 이미 수십억, 수백억 대의 자산가가 되어 있을 겁니다. 현대자동차 연구원인가로 기억하는데 한 엔지니어가 삼, 사 년 전에 삼프로 티비에 몇 차례 출연하면서 수시간 동안 얘기했습니다. 테슬라 기술 별거 아니다. 흔한 거다. 그런데 지금은 자율주행 도입을 이 년간 막아달라고 정부에 요청하고 있지요. 물론 테슬라의 별거 아닌 기술로서 당시 쟁점이 된 것은 오티에이 기술이긴 하였지만 전체적인 맥락에서 수년 동안 레거시 업체들은 테슬라를 자신들보다 몇 수는 아래인 회사며 경쟁 상대로조차 여기지 않는 오만한 태도로 일관했지요. 또한 이 댓글에서 망할 것 같아서 전량 매도하셨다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절대 망하지 않을 기업, 성공이 보자, 보장된 기업이 있었던가요? 절대 성공이 보장된 사업 프로젝트가 있나요? 특히나 테슬라처럼 신상품, 신기술의 선두에 있는 회사, 첨단 산업의 선두에 있는 회사는 더더구나 그 실패의 위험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사업의 기회마다 성공 가능성과 실패 가능성을 저울질하며 보장된 성공만을 원한다면 투자자들은 자주 기대와 다른 결과에 혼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모든 것을 성공해야 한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 자체가 실패에 인색하고 도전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문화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실패할 확률이 성공의 확률보다 높다고 하더라도 혹은 성공의 확률이 아주 아주 미약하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누군가가 성공한다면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성공할 확률이 제일 높은 것만으로도 이미 최상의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고 봅니다. 사실 성공할 확률을 논하기에 앞서서 일론 머스크가 하는 사업 영역은 도전 자체를 하려는 기업이나 사람조차도 찾기 어렵지요. 그렇기에 이러한 첨단 사업 영역에서 투자자에게 줄 수 있는 최선의 투자 기준은 이 프로젝트 자체의 성공 확률을 보는 것보다 그 희박한 성공 확률에서도 만약에 성공한다면 어느 인물, 어느 기업의 성공 확률이 제일 높은가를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높은 확률로 보장된 성공을 원한다면 첨단 산업의 최선봉에 서 있는 테슬라는 그 기준에는 맞지 않지 않을까요? 아마 많은 투자자가 흔들리는 이유는 첨단 산업의 최선봉에 있는 테슬라가 사업을 성공만 했을 때의, 실패 없이 성공만 했을 때의 고수익을 원하면서 자기 최면을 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 자기 최면에 의한 상상과 다른 현실이 발생하다 보니 그 괴리감에 충격이 생길 것이지요. 매일매일 한 회사의 흥망성쇠가 뉴스로 보도됩니다. 오늘 뉴스에서는 A 회사의 악재가 터져서 수십조가 날아갔다. 사상 최대의 위기라고 보도를 하며 며칠 후 뉴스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회복되어 신고가를 찍었다면서 역시 A 회사의 저력은 대단하다. 향후 장밋빛 미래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뉴스가 너무나도 자주 그것도 주요 매체에서 나오지요.
그런데 여러분, 한 회사의 경영인이 또는 근로자가 오늘은 우리 회사가 최고의 회사고 내일은 우리 회사가 곧 망할 회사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회사를 운영하고 일을 할까요? 특히나 자주, 자수성가한 회사의 창업자 또는 경영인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역량이 뛰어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사의 성, 흥망성쇠를 판단하는 수많은 매체의 경제 전문가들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기업, 특히나 테슬라와 같은 첨단 산업을 제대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많은 투자자들이 코스피에서 좋은 회사, 나쁜 회사를 쉽게 쉽게 판단하면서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자수성가로 실제 기업을 운영하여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들은 그 내막을 보면 모두 대부분 전설적인 스토리들을 갖고 있습니다. 정해진 길, 정해진 시스템 안의 사람들은 아무리 우수한 사람들이라고 해도 새로운 길, 새로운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을 제대로 평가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댓글 내용에 변동성에 심하게 멀미를 하였다 등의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음, 제가 그 멘탈에 별로 영향을 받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도 있습니다. 저는 폭락이든 폭등이든 이 변동성이 너무 좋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러한 것을 더 기다리고 좋아합니다. 인간은 대부분 폭등할 때 오만과 광기에 사로잡히거나 폭락을 할 때 패닉과 이런 혼란에 빠지지요. 그래서 판단력도 흐려지고 기존의 결정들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럴 때 그들은 더 싸게 팔고 더 비싸게 삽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와 같은 사람에게 유리하겠지요. 저는 더 싸게 사고 더 비싸게 팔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계속 제 유튜브를 보셨다면 아실 텐데 저는 구글, 애플라, 애플, 테슬라 중에 매매를 하는 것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테슬라 뿐입니다. 그 이유가
이백삼십 번 손님 커피 두 잔 나왔습니다.
이게 테슬라가 변동폭이 크다 보니 사람들이 비이성적으로 될 가능성이 커지고 그러다 보니 제가 더 싸게 사거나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가 더 자주, 더 좋게 옵니다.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에 희열을 느끼셨다고 했는데 어, 저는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높은 수익을 볼 때 대단히 기뻐하는 사람을 보게 되면은 어, 내심 생각을 합니다. 아, 저 사람은 폭락할 때 이 희열에 몇 배는 되는 충격을 받을 것이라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특히 어, 주식 투자, 특히 테슬라와 같은 새로운 길을 걷는 기업은 폭등과 폭락이 필연적인데 그 필연적인 현상이 벌어지는 것일 뿐 이상할 것이 없지요. 필연적인 것을 의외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제 입장에서는 더 이상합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말로 하면 이상하지만 사람이란 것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투자하는데 특히나 주식 투자 같은 이런 변동성이 큰 것을 하는데 불리하다라고 하죠. 태생적으로. 하지만 투자에 적합한 사람은 폭등뿐 아니라 폭락마저도 기회로 만들며 변동성 자체를 유리하게 사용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폭등에도 덤덤하고 폭락에도 덤덤합니다. 일부러 감정을 조절하지도 않습니다. 견딜 필요도 없지요. 어차피 현존 최고의 성공한 투자자도 연평균 이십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저도 저의 평생의 수익률도 애초에 나빠도 십 퍼센트 이상, 좋아도 이십 퍼센트 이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상이면 운이 좋은 것이고 그 이하가 된다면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더 큰 손해를 볼 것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절대적인 부보다 상대적인 부가 더 중요하니까요. 아주 높은 확률로 일어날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닥 의외일 것이 없습니다. 예기치 못한 위기도 반드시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의외일 것이 없습니다.
저의 투자가 실패할 수도 있지요. 원래 투자라는 것은 보장된 성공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보장된 성공이 약속되길 바란다면 그 사람은 투자에 적합한 가치관이나 사고방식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지요. 그 최선, 제가 하고 있는 최선이란 것은 겸손하게 조심조심 항상 조금이라도 더 나은 선택을 해 나아가는 그 과정을 걷는 것, 그 뿐입니다. 이러한 저의 얘기에 반론도 존재하지요. 그 반론에 대하여 저 또한 반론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투자 시장의 모든 논리는 다 실제로 존재하지만 그 모든 논리가 서로 모순인 것도 많지요.
이백삼십일 번 손님 커피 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논리일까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말뿐인 논리가 아니라 각자의 논리를 누가 더 많이 실현시키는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실현은 투자 시장에서는 결국은 투자 성과가 되겠지요. 워렌 버핏의 말이 그 어떤 전문가의 말보다 더 신뢰를 주는 것도 그 이유일 것입니다. 워렌 버핏도 틀렸다고요? 투자 시장에 성공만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워렌 버핏도 다 홈런을 칠 필요 없다. 삼진아웃을 당하지 않으며 확실한 몇 개만 제대로 치면 된다고 했습니다. 다 성공만 했으면요, 워렌 버핏은 지금의 수십 배가 넘는 자산을 갖고 있을 겁니다. 애초에 이런 식의 반박을 하는 분들의 투자에 대한 기준과 중요 요인이 가치관이 투자에 매우 불리하며 투자에 맞지 않는 사고방식과 가치관이라고 봅니다. 상상과 말로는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같은 세상을 살고 같은 투자를 하여도 다른 세상을 살고 다른 투자를 하고 있지요. 마지막으로 저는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의 미래가 반드시 성공할지 말지 모릅니다. 하지만 근미래에 제가 살아 생전에 에이아이 또는 화성으로의 이주, 그리고 휴머노이드의 상용화, 그리고 뉴럴링크 또는 자율주행의 영역에서 제가 원하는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사람이나 기업이 있다면 가장 높은 확률로 테슬라일 것이고 일론 머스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백삼십이 번 손님 커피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가 미래와 성공을 보장하기 때문에 투자하는 것이 아닌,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가 제가 원하는 상상 속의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주려고 제일 노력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투자하는 것이지요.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덕분에 전 세계가 자극을 받고 요동치며 꿈이 곧 현실이 될 것처럼 흥분합니다. 그러한 기업과 사람이 더 많아져서 우리, 우리 미, 아, 우리의 인류가 더 많은 꿈을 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테슬라에 대한 투자는 십수년간 사기꾼이라는 조롱을 들으면서도 꿋꿋이 세상을 바꿔나가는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응원의 의미도 있습니다. 저와 같은 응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세상에 더 많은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가 생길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삼십삼 번 손님 나왔습니다.